안녕하세요, 이준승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포세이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제가 빌더맨을 샀거든요. 빌더맨 하나 샀습니다. 어. 아, 그리고 이거 스킨도 있더라고요. 이게 팀포트리스 그건가? 팀포트리스 투? 아, 여기구나. 아, 아 여기구나. 아, 도망쳐. 지금 털은, 아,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아, 일단, 일단 여기서.
Dispenser down!
이 스페셜 게임. 쳐야지?
Dispenser going up.
야, 회복해, 회복해.
That there wasn't getting any lighter.
회복해, 회복해. 아, 도와줘! 회복했어,
Dispenser down!
살려줘. 어, 으흐. 몇 개만 되냐, 지금? 안 뜨네. 몇 개만 되는지. 두 명 나왔거든요, 지금.
Dispenser going up.
그냥 회복하자. 응. 됐어! 됐다! 칠수면 충분해, 일단. 으, 살려줘. Help me, help me, help me. 아까 전에 안 떠요, 보네. 에라이. 아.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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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살려줘. 어흐흐흐. 몇, 지금 몇 초 안 남았거든, 지금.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우! 아슬아슬했죠? 아, 두 명 나왔어. 오케이. 에, 에, 제가 여기서 뭐 할 거냐? 어, 뭐지? 아, 이번에는 어, 아, 폴필드네.
It's not my fault. Sentry going up.
터렛 하나 만드십시오. 오케이.
That there wasn't getting any lighter.
어, help me, help me.
Sentry down!
제가 오십육 초만 기다리면 된다. 지금 여기서 체력 회복하고 있거든요. 체력 다 꽉 찼긴 한데요. 아, 잠깐만, 부하들, 부하들도 있거든, 지금. 아, 지금, 여기는 지금 겁나 느려.
Dispenser down!
뺀시하게. 뭐지? 어, 어, 잠깐만. 거기서 하나.
Sentry going up.
뭐 거냐? 고이나, 고이나, 고이나.
Go on, get.
피, 안 피해. 갑시다. 아, 잠깐만, 지금, 지금, 지금 안 되는데, 지금, 지금. 지금 안 되는데, 지금. 어떡하냐? 으흐흐흐, 살려줘. 음. 지금 차 꽉 찬데 나밖에 없어. 오케이. 어야, 다 산, 어, 다 산 거예요? 아, 다 산 거야? 뭔가? 자, 일단, 사긴 사왔거든요. 샀긴 사왔어. 제이슨입니다. 자,
Dispenser going up.
회복, 회복. 일단, 회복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이거
That was getting heavy.
아니야, 아니구나. 제이슨이에요. 애매하게 못하죠? 나이스, 갑시다. 자, 지금 발전기, 발전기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어, 어, 나도. 으, 으, 으. 그거 뭐 있었지 않았나? 아, 그거! 회복, 회복기, 회복기! 회복, 아, 회복기, 회복기로 가는데 지금 체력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회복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 두 방만에 죽어. 체력 칠십이면. 아닌가, 세 방인가? 음, 잠깐만. 일단 체력을 하러 갑시다. 고고고. 무지 확인하고.
미안해요. 됐다. 칠십구면 됐다. 칠십구면 됐어.
Dispenser down.
칠십구면 됐어. 칠십구. 으, 으, 으. 이렇게 이 분 만에 죽을 순 없어. 으, 이 판만 할까? 짧게? 짧게 할까? 어, 어 짧게 할까요? 어, 뭐지? 어, 딱 한 판만 더. 오케이. 아, 아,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 아직, 아직, 그, 일단 쿨키드부터. 나중에 되면 쿨키드 사야 되겠네요. 그럼 안녕.